자, 시작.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시편 91편 2절에서 4절 말씀. 아멘. 하나님, 코로나 바이러스로 신음하는 이 땅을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감염자들이 완치되며 코로나19의 확산이 멈추게 하옵소서. 바이러스의 방역과 퇴치에 온 국민이 힘을 합하게 하소서. 환자들을 진료하는 의료진들과 정부 그리고 지자체의 관료들과 실무진들을 지켜주시사 신속하고 정확한 진단과 처방이 이루어지게 하소서. 코로나19로 교회와 성도가 위축되지 않게 하시고 더더욱 말씀과 신앙으로 굳건히 서게 하옵소서. 전염병으로 어려움을 겪는 나라를 위하여 한국교회와 성도들이 간절히 기도하게 하소서. 사순절을 맞아 한국교회 안에 새로 <clears throat> 부흥이 일어나며 이 땅에 거룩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소서. 우리나라가 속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나라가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